안녕, 반갑습니다. 지금 낚시를 종료를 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남은 지렁이 버려야 될까요? 참 머리 아프죠? 지렁이 오래 살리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간단합니다. 바닷물 담아주면 돼. 얼만큼요? 그냥 많이 많이 담아주면 좋습니다. 이렇게 바닷물을 담았습니다. 간단하죠?
와우.
보통 남은 지렁이 예, 냉장고에 넣어 놓으시면 한 이틀, 삼 일 정도면 다 죽어버리죠. 그런데 이렇게 바닷물을 담아주면요, 한 일주일 이상 또 생생하게 살아 있습니다. 그럼 냉장고에 넣으러 한번 가볼까요? 자, 이제 지렁이를 냉장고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잘 살아있죠? 오, 막 나와. 자, 얘들아, 일주일 후에 보자.
자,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자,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지렁이 잘 살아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바닥에 한번 다 부어보겠습니다. 짜잔.
와우.
이야, 보시다시피요, 생생합니다. 살아있는 거 한번 통에 담아 볼게요. 와, 살아서 산으로 가려 그래. 꿈틀꿈틀합니다. 야, 어디 도망가? 얘도 도망가네. 와, 기어서 산으로 가려 그래. 난리가 났습니다. 야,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렁이를 다 담았는데요, 죽었는 지렁이가 한 마리도 없어. 와, 일주일이 지났는데 엄청 잘 살아 있습니다. 야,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. 자, 보시다시피 바닷물을 담아주면요, 지렁이가 이렇게 오래 산다는 사실. 이제 남은 지렁이 버리지 마십시오. 안녕.